자, 기독교 신앙 그리고 유럽 문명, 이 둘 대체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한 저자의 아주 흥미로운 이론을 통해서 이 둘의 흥망성쇠가 사실은 얼마나 깊고 또 구조적으로 얽혀 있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질문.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거대한 역사의 이야기의 핵심 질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모든 실마리가 바로 이 질문 하나에 담겨 있거든요. 자, 그럼 같이 한번 그 답을 찾아가 볼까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이 모든 걸 이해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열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저자는요, 개인의 순수한 믿음을 가리키는 Christian religion과 하나의 거대한 문화 시스템이 되어버린 Christianity를 명확하게 구분해야 한다고 주장해요. 이게 바로 모든 것을 푸는 핵심 열쇠라는 거죠. 이 두 개념의 차이 꼭 기억해 주세요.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파트에서는요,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핵심 개념이 대체 뭔지 좀 더 명확하게 정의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저자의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게 가장 기본이거든요. 이 개념들이 역사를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시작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시죠. 모든 것의 시작은 정말 정말 미미했습니다. 자료를 보면요, 이 Christian religion이라는 말의 기원은 사실 경멸적인 표현이었어요. 초기 교회가 안디옥이라는 곳에서 그리스도에게 속한 놈들, 뭐 이런 식으로 조롱 섞인 별명으로 불리던 데서 시작된 거죠. 그러니까 처음엔 어떤 거창한 시스템이 아니라 그야말로 순수한 믿음 그 자체였던 겁니다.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신앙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려는 움직임도 나타났다는 겁니다. 안디옥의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이 Christianity라는 말을 처음 썼는데, 이건 유대교랑은 다른 우리만의 독자적인 종교 시스템이다, 이렇게 선언한 거나 마찬가지였죠. 바로 이 지점에서 개인의 믿음과 거대한 시스템이라는 개념이 서서히 갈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역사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떻게 그렇게 무시당하고 소외받던 작은 믿음이 당대 최강대국이었던 로마 제국의 권력 중심으로 우뚝 설 수 있었을까요? 정말 드라마틱한 그 여정을 지금부터 따라가 보겠습니다.
로마가 이들을 왜 그렇게 박해했을까요? 자료에 따르면 핵심적인 이유는 종교 그 자체라기보다는 정치적인 문제였습니다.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를 주님, 즉 키리오스라고 부르는 건 제국의 권위에 대한 정면 도전으로 받아들여졌거든요. 게다가 네로 황제처럼 정치적으로 궁지에 몰린 통치자들이 대중의 분노를 다른 곳으로 돌리기 위해 이들을 아주 편리한 희생양으로 삼았던 거죠.
상상이 가시나요? 이런 끔찍하고 혹독한 박해가 무려 300년 동안이나 계속됐습니다. 300년이요.
이렇게 길고 긴 고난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이 뒤에 일어나는 거대한 반전이 더욱더 극적으로 느껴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역사를 뒤바꾸는 전환점이 찾아옵니다. 그렇게 박해받던 신앙이 로마 제국의 공식 종교, 즉 국교가 되는 순간이 온 거죠. 바로 이 순간 개인의 순수했던 믿음은 제국의 거대한 통치 구조와 하나로 얽히게 됩니다. 저자가 말하는 바로 그 Christianity, 즉 거대한 시스템이 탄생하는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자, 그런데 로마가 무너지고 나서 또 한 번의 큰 변화가 생깁니다. 이 새로운 시스템의 중심, 그러니까 기독교 세계의 중심이 동쪽에서 서쪽, 바로 서유럽으로 점차 옮겨가게 되거든요. 어떻게 이런 거대한 권력의 지각 변동이 일어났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죠. 먼저 서로마 제국이 멸망하면서 균열이 가기 시작했고요. 결정적으로 1054년에 동방교회와 서방교회가 우린 이제 각자 갈 길 간다 하고 공식적으로 갈라서는 대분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침내 1453년 동방교회의 심장이었던 콘스탄티노플이 함락되면서 무게추는 완전히 서유럽 쪽으로 기울게 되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저자는 1453년 이전까지 라틴, 즉 서방교회는 사실상 이류였다고까지 평가합니다. 그러다가 콘스탄티노플이 무너지면서 서유럽이 논쟁의 여지 없이 기독교 세계의 완전한 중심이 되었다는 거죠. 이 사건이야말로 세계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결정적인 순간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중심이 된 유럽의 힘은 그 스케일이 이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슬람 제국의 확장이 주로 중동이나 북아프리카 같은 특정 지역에 한정됐다면 유럽 열강들은 말 그대로 전 세계를 무대로 삼았죠. 17세기부터 19세기까지 이들은 자신들의 영향력과 함께 바로 그 Christianity라는 시스템을 지구 구석구석으로 퍼뜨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부터 저자의 주장은 아주 흥미로운 역설을 파고듭니다. 어떻게 이 시스템의 가장 위대했던 성공이 역설적이게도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쇠퇴의 씨앗을 심게 되었을까요? 이 권력의 역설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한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 상상할 수 없는 부는 상상하기 어려운 사상을 낳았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국주의를 통해 긁어모은 그 어마어마한 부가 결국 기존의 질서를 완전히 뒤엎으려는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새로운 사상들의 자양분이 되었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저자가 말하는 권력의 역설입니다. 전 세계를 정복해서 얻은 부와 권력이 아이러니하게도 바로 그 자신들의 문화를 내부에서부터 해체시켜버릴 새로운 철학과 사상의 자금을 댄 꼴이 된 거죠.
정말이지 시스템의 성공이 스스로를 무너뜨릴 무덤을 판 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시선을 현대로 돌려보겠습니다. 저자는 유럽이 어떻게 해서 지금의 탈기독교 사회로 전환되었다고 분석하는 걸까요? 그가 제시하는 그 인과관계의 사슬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저자는 이 복잡한 과정을 이렇게 네 단계로 아주 명확하게 설명합니다. 첫째, 제국주의가 전례 없는 부를 만들었죠. 둘째, 이 부의 불평등을 비판하면서 마르크스주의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종교는 인민의 아편으로 치부되죠. 셋째, 이 마르크스주의가 네오마르크스주의로 발전하면서 이제는 경제뿐만 아니라 문화, 즉 기독교적인 모든 시스템 자체를 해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최종 결과가 바로 지금의 탈기독교 유럽 사회라는 겁니다. 여기서 저자가 말하는 탈기독교화는요, 그냥 사람들이 교회를 안 나가는 그런 수동적인 현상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훨씬 더 적극적인 과정이에요. 기독교적인 틀 위에서 세워진 사회가 이제는 새로운 이데올로기를 동원해서 바로 그 틀 자체를 의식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해체하는 과정, 그렇게 자기 정체성을 잃어가는 것, 이게 바로 저자가 진단하는 현대 유럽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는 더 이상 유럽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게 중요합니다. 과거 유럽이 자신들의 제국주의적 영향력을 통해서 Christianity 시스템을 전 세계로 수출했잖아요. 이제는 바로 그 통로를 통해서 이 탈기독교 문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다고 저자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거대한 역사의 흐름을 분석한 저자는 과연 어떤 결론을 내리고 있을까요? 이 모든 분석 끝에 그가 제시하는 마지막 제언, 그 메시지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저자의 제안은 아주 명쾌합니다. 이제는 문화 체계로서의 기독교, 즉 이 거대한 시스템을 지키기 위해서 문화 전쟁 같은 걸 벌이는 데서 힘을 빼고 대신에 가장 본질이었던 개인 신앙으로서의 기독교로 돌아가자는 겁니다. 원래의 사명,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고 증거하는 그 역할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거죠. 결국 모든 이야기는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오는 셈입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문화전쟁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는 거죠. 거대한 시스템을 방어하는 게 아니라 저 멀리 안디옥에 있었던 그 작은 공동체 사람들처럼 그냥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신앙을 증거하는 것. 그것이 저자가 제시하는 유일한 길입니다. 자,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 모두에게 이 질문이 남는 것 같습니다. 기독교적 틀로 지어진 세상에서 만약 그 틀이 완전히 제거된다면 그 위에 서 있던 건물, 즉 우리 문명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남게 될까요? 어쩌면 이미 그 변화의 한가운데에 우리가 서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